이걸로 끝이다.
빛의 가호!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 이걸로 끝이다. 이걸로 끝이다.
빛의 가호!
땅의 평화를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 이걸로 끝이다.
이 땅의 평화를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
빛의 가호!
이걸로 끝이다.
이 땅의 평화를
이걸로 끝이다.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
빛의 가호!
이걸로 끝이다.
이 땅의 평화를, 명예를 위해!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 이걸로 끝이다.
빛의 가호! 이 땅의 평화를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
끝이다. 명예를 위해!
죄송해요.
도움이 되어서 기뻐요.